익주의 노장. 익주에서 위기에 처한 유비를 구원하기 위해 장비는 익주로 향한다. 유비에게 향하던 중 파군에서 익주의 명장인 엄안과 마주치는데, 벌써 익주야? 무릉 회의장. 뭐라고? 당신이 무릉만왕이라고? 발음 어렵다. 무릉만왕, 무릉만왕. 재밌는 왕이로군. 홀로 산에 올라 곰에게 쫓기다니 말일세. <laughs> 아, 얘도 근육이 장난 아닌데? 나의 이름이 이런 총구석까지 흘러들어왔을 줄은 몰랐군. 유표는 무릉만을 어떻게 다루었소? 큰 형님께서도 다르지는 않을 것이요. 우리에게 세금만 바친다면 이전과 똑같이 살 수 있게 해줄 것이요. 어, 모르전. 뭔가 받았네요. 고맙군. 잘 쓰도록 하지. 아차, 내기가 아직 끝나지 않았었지. 어서 장사로 가자. 포! 그 후로 장사로 간 우리는 하녀를 쓰러뜨리며 형주 남부를 평정하였지. 아, 장사 전투는 그대로 안 하는구나. 어쩐지 익주 분명히 설명에서는 익주였는데 왜 갑자기 장사하러 가나 했었는데 이거 생략해버리네. 그랬었지. 우리가 장사의 진영에 거의 도착할 무렵 반대쪽에서 먼지구름이 보이기 시작했다. 조운일 것이라는 걸 직감한 나는 채찍질을 가하여 먼저 달려갔다. 그런데 그때 반대쪽에서도 하얀 말을 탄 남자가 앞서 나가기 시작했다. <laughs> 그렇게 난데없이 나와 조운의 경주가 시작됐다. 당연히 내가 이겼다. 조운의 기마술이 뛰어나다고는 하지만 나를 이길 수는 없었지. <laughs> 아, 다른 사람들은 필사적으로 막고 있는데 이것들은 경쟁하면서 술래기 하면서 싸우고 있어. 방통 군사가 죽고 나와 조운 그리고 공명 군사가 나뉘어 구원으로 올 때를 말하는 것이로군. 물론 나의 기마술 덕분에 빨리 움직일 수 있었지만 파군에서 항복한 엄안 덕분에 여러 관문을 쉽게 지나갈 수 있었지.
익주의 노장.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작은 형님, 큰 형님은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제가 형주를 수비하고 있다가 소주 같은 일이 벌어질지 어떻게 합니까? <laughs> 아, 너무 당당하게 말하는 거 아니야, 이 녀석? 걱정하지 마십시오. 털끝 하나 건들지 못하게 하겠습니다. 제갈량은 병력을 나누어 장비에게는 파군, 조운에게는 파동군의 공략을 명한다. 파군이랑 파동군? 이름이 다 비슷해. 어서 빨리 큰형님께 가야 하는데 거치적거린 놈들이 너무 많군. 어만이라? 이야기는 들었다. 과거에는 화력도 많았다고 하더군. 하지만 이제는 늙은이에 불과하다. 나의 상대가 될리 만무하다. 출진 준비하라. 파군을 돌파하겠다. 산이니까 아무래도. 하지만 우리는 어떻게든 돌파해야 한다. 큰 형님께 가야 하기 때문이다. 계속 쓰는 장수는 이대로 가는 것 같죠?
자, 힘을 드리지요.
가자. 별다른 거 없겠지? 어서 큰 형님께 가야 한다. 어, 시작하자마자 한 명 죽이고. 상대가 되지 않는구나. 이 기세로 파군을 함락시킨다. 오, 나온다. 이제 현실을 생각해야 합니다.
집중!
창병이네. 잠깐만, 성문을 닫고 지키고 있는데? 어서 큰 형님께 가야 한다. 곤란하군. 비급하구나, 엄한. 나와라. 나와 승부를 보자.
오! 익주의 명장이라더니 겁쟁이에 불과했구나. 어서 나와라 늙은이! 오, 신중한데. 오오! 우리에게 공성에 투자할 시간은 없다. 좋다. 파군은 포기한다. 파군을 우회하여 부로 가겠다. 시간이 없다. 서둘러라. 장비가 북서쪽으로 이동. 저기로? 길이 어떻게 되나? 근데 지나갈 수 있나? 아, 지나갈 수 있어요. 왼쪽으로 쭉 가서, 응? 물 건너갈 수 있나? 아, 못 지나가. 어? 어디로 가지? 아, 이렇게 크게 둘러 가야 돼? 아, 오른쪽으로 가야 되네? <gasps> 아, 한 바퀴 혹 돌아야 되네? 산, 산을 넘어서?
제가 지원하지요.
야, 산은 안 밟히는 데 없, 못 지나가는 데 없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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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먼저 갑니다.
야, 오래 걸리겠구만. 턴이 이십 턴인데 이동에 상당히 많이 쓰겠는데.
야생의 힘을 보여주세.
아이, 근데 왜 관역이 세 개나 보이지?
자, 힘을 드리지요.
<laughs>
이쪽에 술 좋아하는 애들이 왜 이렇게 많아? 간흥도 그렇고 장비도 그렇고. 엄한 장비 일기토가 있네? 저건 봐야지.
쟤들 맛있어 보여? 슬슬 식사 시간이구나.
어서 갑시다.
아이고, 내가 좋은 술을 발견했다.
내가 이 숙준가가 있으면 좋은데.
제가 지원하지요.
몇 레벨 때 배울 수 있지? 아, 자, 너무 앞에 달려들면 공격당하려나? 그래도 일찍 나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방어. 나와라. 아! 실수했다. 내 풍수사. 야, 제가 저렇게 가네. 채! 움직일 것 같긴 했었는데 좀 더 조심스럽게 행동했어야 했네요.
어디로 갈까요?
없이 뭐 주머니 있으니까. 대신 버프를 못 받네.
야생의 힘을 보여주세.
아쉽다.
뭐라?
물어!
아이고, <laughs> 이거 참 희한한데. <laughs>
그렇지. 서브 퀘스트가 뭐뭐 있지? 일기토랑 이 회 태가 이 회 잡고 엄한가 일기토하고. 턴 제한은 없네요. 턴 제한이 제일 귀찮은 것 같아 보면은.
빠르게 달리지요.
밝힐까?
근데 길이 멀어가지고 이십 턴 더 빠듯하겠다.
뭐가 좋겠니?
아이고, <laughs> 이거 참 취하는데. 어? 예.
안 나오나? 좋아 좋아. 비는 그쳤어요.
그렇지.
흠흠.
아이고, 내가 좋은 술을 발견했다네.
어디로 갈까요?
든든하구만. 아, 얘가 때릴 수가 없어.
밝힐까?
아, 얘가 여기 갈걸.
뭐가 좋겠니?
어... 굳이 쓸 필요 있나? 아, 아! 이것들이. 얘들아 언제 나오지?
쟤들 맛있어 보여? 슬슬 식사 시간이구나.
어디로 갈까요?
자, 하나씩 맡아서 때려.
아이고, <laughs> 이거 참 취하는데. 어? 예.
어디 한번 해볼까?
아직 반응이 없어. 이 회가 누구지? 얘인가?
제가 지원하지요.
아, 얘네요. 사거리 되나?
아이고, 이거 참 취하는데.
하나, 둘, 셋, 넷. 여기 붙으면, 오, 잘못 눌렀어! <laughs> 여기 붙으면 하나, 하나, 둘, 셋. 어, 사거리 닿네? 딱 붙으면은. 붙어서 잡고 갈까?
어디 한번 해볼까?
<laughs> 아, 그래 되겠다. 일단 건너보죠.
어디로 갈까요?
밝힐까 물까? 뭐가 좋겠니?
그냥 가자. <laughs>
집중!
나온다. 옳거니 우리가 우회하는 꼴은 못 보겠다 그거로군. 오래 잘됐다. 성을 내버려두고 가려니 찜찜했던 참이니까. 자, 목표를 바꾼다. 다시 파건을 공격하라. 바뀌었어. <laughs> 괜히 올라갔네. 처음부터 잡는 거였구나. 아, 삥 둘러갈 필요 없었네. 야야야, 가롱 죽겠다. <laughs> 어, 그럴 일은 없네요. 엄마 나오나? 안 움직이네? 괜히 여기까지 올라가서 흠흠.
야생의 힘을 보여주지.
빠르게 달리지요.
아이고, <laughs> 이거 참.
얘가 더 거슬려. 궁병에 싫죠.
야생의 힘을 보여주지.
안 걸렸어. <laughs> 아, 대각 반격을 못하니까. 어디.
쟤들 맛있어 보여? 슬슬 식사 시간이구나.
오호.
자, 먼저 갑니다.
장비 들이대 들이대. 흠흠.
아니, 아니 근데 왜 과녁이 세 개?
잡았죠? <laughs> 이제 장비 일기토만 보면 되나? 아! 대각선은 데미지가 제대로 들어가죠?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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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실수로 쟤를 잡아버리면 안되지.
아니,
길만 트면은 바로 일기토 볼 수 있잖아.
자, 먼저 갑니다.
어! 막으면 안 되는데? <laughs>
밝힐까 물까?
아, 잘못해서 쟤를 죽여버리면 재미없잖아.
쟤들 맛있어 보여? 슬슬 식사 시간이구나.
오, 저렇게 때려?
아니, 아니 근데 왜 과녁이 세 개?
됐다.
응?
성문을 걸어 잠갔던 겁쟁이가 무슨 일로 튀어나왔는가? 그런가? 좋다. 도망자든 겁쟁이든 알 바 아니다. 한 번의 승부, 그것으로 가리자.
명중! 명중!
엄마는 젊었다만 실력이 얼마나 됐으려나? 허리가 <laughs> 좋아 좋아. 어, 이거 뭐지? 흠흠. 아, 이런 것도 있었어.